추격하는 중호. 중호는 이제 그 이 악양국의 왕이었어요. 악양국의 왕이었는데 이 악양국에는 이 저 중호 밑에 이제 배다른 형제가 중노가 있었고 그 밑에 이 막내가 고차가 있었어요. 고차도 또 이제 이 배다른 형제였어요. 그러니까 이 중호의 그 이 부친 왕이 이제 죽으면서 그래도 한마디 이렇게 이제 유언을 남긴 게 뭐가 있었냐면 <clears throat> 형제들 간에 우애 있게 살아라. 이렇게 이제 이 유언을 남기고 이제 이, 저, 이 왕위를 물려주고 죽었어요. 그런데 이제 이 중호에게 한 가지 단점이 이 사냥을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이 왕이 원래서는 아버지가 있을 때는 그래도 눈, 눈치를 봤는데 아버지가 죽고 나서는 그냥 한번 사냥을 가면 한 뭐 일주일, 뭐 길게는 이주일은 뭐 그냥 별거 아닌 예산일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이 국가 정사를 돌봐야 되는데 거의 뭐 이 돌보지 않고 사냥에 그냥 빠져서 어, 살아가는 왕이었어요. 그래서 이날도 이 중호가 이 마음에 드는 사슴을 발견하고는 이제 추격을 시작했는데 이제 사슴을 놓친 거예요. 이제 이 저기에서 이 목장, 사슴 목장에서. 그래가지고 이제 이 중호가 자신만 아는 또 이 저 이 이 동굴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중호는 별 걱정 없이 자신이 아는 이 동굴을 찾아 들어가서 이제 하룻밤을 지새우고 이제 하려고 이제 이 동굴을 찾아 들어갑니다. 그래가지고 중호가 이제 그 이제 동굴을 찾아 들어가서 한참을 또 이제 이, 이 걸어 들어가요. 그러니까 중호만이 이제 알 수 있는 이 아주 아늑한 동굴 하나가 이제 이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호는 몸도 피곤하고 사슴을 쫓느라고 이제 지쳤죠. 그리고 이 동굴에 들어가자마자 이제 이 뭐 그냥 이 저, 이 대충 이렇게 그냥, 응? 이 사냥 도구들을 내려놓고는 이내 그 이 잠에 떨어지게 됩니다. 근데 이 동굴에는 이, 이 사냥꾼들이 이렇게 이제 이 피할 수 있는 이 움막 같은 게 있, 이게 이제 이런 게 있는 거예요. 이게 이제 어디에 가면 무슨 움막 있고 어디에 가면 무슨 움막 있고, 그리고 이제 이 불도 이제 밤에 쓸 수 있도록 이렇게 어 저 이 저 이 장치를 다 해놔서 이 저 이 사냥꾼들이 하루 저녁 쉬고 가는 거에는 아무런 불편이 없도록 이렇게 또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옛날 사람들도 뭐 굉장히 영리한 사람들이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이 왕인 중호가 이제 이제 금방 아주 뭐 누가 업어가도 모를 정도로 이제 그 이 잠에 그냥 푹 빠져버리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그 이제 이 잠에 빠진 중호한테 이 태행산 산신이 이날 촥 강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는 이야기하여 중호야, 중호야 하고 이 악양국 대왕인 중호를 부릅니다. 그러니까 중호가 자면서도 이제 이제 이 산신의 목소리가 들리니까, 아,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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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저를 찾으셨습니까요? 어, 예, 하고 이제 산신에게 대답을 해요. 그러니까 산신이 그렇다. 너는 왜 나에게 본 가을로 공물 바치는 것을 게을리하는 게냐 하고 이제 그 산신이 이 악양국 왕인 중호를 이제 이제 나무랍니다. 그러니까 중호가 아, 이거 예, 예, 제가 잘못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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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 내년부터는 좀 꼭 저 이 공물을 바치도록 하겠습니다요. 예, 아유, 죄송합니다요, 산신님. 하면서 이제 이 그 이제 중호가 이제 산신님, 태행산 산신한테 이제 사죄를 드려요. 그랬더니 산신이 이제 노인이 가시면서 내 너에게 비책 하나를 알려주려 한다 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너의 동생 중모가 왕의 관상을 타고난 사람이다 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중호가 깜짝 놀라는 거예요. 이, 저, 저, 이 자기 배다른 동생인 중호가 왕의 관상을 타고났다고 하면서 산신이 이야기를 해줍니다. 아, 산신, 무슨 비책이 있습니까? 제가 그럼 이 왕의 자리에서 쫓겨나야 됩니까? 하고 묻게 돼요. 그러니까 비책이 하나 있다 하고 이야기를 합니까? 그러니까 중호가 아, 그 비책이 무엇입니까? 하고 묻죠. 그러니까 차도지계라. 내가 이걸 아는지 모르겠는데 남의 손을 빌려서 정적을 없앨 수 있는 비법을 차도지계라 하느니라 하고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아지 그건 제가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요. 그러니까 그래. 그러니까 중노를 장군으로 임명해서 비변국을 정벌하라고 명령을 내리거라. 병력수는 약간만 줘라 하고 힌트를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호가 자면서도 그거가 또렷하게 뇌리에 이제 박히게 됩니다. 그래서 연신 이 태행산 산신에게 머리를 조아리면서 고맙다고 고맙다고 이제 연거푸 고마움을 표시하죠. 그랬더니 <clears throat> 태행산 산신이 이제 그래, 그만하면 너의 정성을 봐서 오늘은 이건 내가 돌아가야 하노라 하고 이제 그 태행산 산신이 중호에게 이제 비책을 알려주고 이제 돌아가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중호가 아, 예, 예, 아이고, 알겠습니다 하고 이제 여기서 이제 산신이 사라지게 됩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해볼까 합니다. 이어지는 이야기는 다음 화에서 계속 이어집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